머리 다 터졌다. 아, 손 떨려.
깜짝 깜짝 율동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귀여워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러닝 하시는 분들이 저를 굉장히 자극하고 있어요. 아, 나도 운동을 해야겠다.
대출 버튼을 눌러주시 회원증을 주시거나 회원번호를 입력해 주십시오. 대출하고자 하는 가족 구성원을 선택.
다이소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갑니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근데 보통 사람들은 혼자 뭘 먹어야 할 때 집에서 배달을 시켜 먹을 것 같은데 기껏 혼자 나와가지고 먹는 게 미소야. 미소야. 너무 좋지. 최고. 보기만 해도 춥다. 추워.
그냥 그거만 치면 될 것 같아.
그 여기 여기 있어야 돼.
진짜 귀여워.
가람이
어. 아, 근데, 아, 내가 원래 선배 지점을 잘 별로라 생각을 했는데, 그때 너랑 봤을 때.
추워요 이제. 너무 추운데? 따뜻한 거 시켜야겠다. 아니 여러분, 발이 너무 시려워요. 진짜 지금 털장화 신어야 될 것 같아. 아, 또 아는 사람 있어 여기. 친구들이랑 동네에서 술 먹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다가와가지고는 같이 놀자는 거예요. 그래서 싫다 했죠. 근데 한 달 지났나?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회식하는데 갑자기 회사 사람들이랑 다 같이 있는데 어디서 저 본 거 같지 않냐고 막 말 거는 거예요. 아, 본 거는 맞는데 좀 저 회사 어른들이랑 있으니까 좀 가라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또 있어. 아, 동네 진짜 너무 너무 덥다.
이상형을 적어가지고 큰 소리로 읽으면 그 이상형이 실제로 정말 나타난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제 이상형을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진지하게 해보겠어. 여기, 여기, 여기. 다 적었다. 이거 쓴 거는 집에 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야겠다, 이제. 귀여워. 여러분, 완전 가을 날씨예요. 이렇게 오늘도 잘 쉰 적은 없지만 잘 쉬다가
무슨 이야기요?
바로 집으로 복귀했어요. 아니, 이게 릴스에 많이 보이시는 그 언니 있거든요? 인플루언서? 장난으로 하신 거지만 저도 한번 따라해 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 저녁이고 <laughs> 혼자 회 부시는 사람. 맛있겠다. 와. 이건 참치겠지? 풀떼기는 잠깐 나가줄래? 아, 리모컨 엿다 넣어놨네. 날씨가 추우니까 찜질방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 이제 곧 잘 건데 책을 좀 읽고 아, 졸릴 뿐이다. 저 착한 여자 보세미에 나오는 그 누구지? 백혜지 성대모사 해볼게요. 내가 말했잖아. 나랑 영화 보고 밥 먹고 커피 마실 친구면 된다고 했잖아. 똑같아, 똑같아. 응, 친구. 오늘 무슨 날이야? 월요일 출근. 오늘 너무 춥다고 해서 그냥 완전 털옷 입고 가려고요. 진짜 밤새 그 전기장판을 껐다 켰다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갑자기 더워가지고 선풍기 켜고. 아무튼 월요일도 하자 하자. 저는 점심시간이어서 밖에 나왔어요. 오늘 진짜 추워요. 그래서 핫팩 갔어요. 붕어빵 사 먹어야겠다. 배고파. 밥 먹으러 가는 중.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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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이야. 드디어 끝났어. 오늘의 저녁은 김치볶음밥이랑 빵 쪼가리. 이 빵은 이마트 거기서 산 바질 무슨 빵인데 별로예요. 별론데 집에 두 개나 더 있어. <laughs>
엄청 많네. 칼국수. 소바 다시? 어, 소바 다시다 이런 건가 보다. 소바 소스? 맛있어 보이는데? 마요네즈? 마요네즈 없는데 저 집에. 커피 하프.
갑자기 동생이 자기 과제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이 하늘 같은 언니에게 시킨다? 끝! <laughs> 아, 개웃겨. 지금 GPT 쳐가지고 <laughs> 정답 보냈어요. 잘 자, 잘 자.
승차입니다.
깜깜해요. 여러분 오랜만이죠? <laughs> 오늘도 집 가는 길에 붕어빵 사가야지. 뜨거워. 여긴 좀 덜 달아요, 사실. 엥? 4대2? 아니, 뭔 일이야?
그러니까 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잡기 전까지의 카운트 잡는 거 보는 거지 보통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결정 확실히 류현진 선수도 이번 이닝 들어서 투구에서 어떻게든 뭐 병살이나 유도하려고 했던 게.
화장실이 매우 더럽죠? 짜란! 아오리님이 만드신 더마전시 제로카 68 클렌징 밀크. <laughs> 아니, 발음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클랭질. 인스타 광고가 진짜 오지게 떠가지고 궁금해서 써봐야 되겠어가지고 샀어요. 이거 한 일주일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하나도 안 건조해요. 촉촉해요. 그 다음에 더마전시 제로카 13 클렌징 폼. 한 이 정도 짠 다음에 비벼. 여기서 약간 그런 냄새 나요. 알약 냄새? 뭔가 좋은 게 들어간 냄새인 건 알겠는데 알약 잘못 삼켰을 때 맛? 그 냄새 나요. <laughs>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근데 진짜 좋아요. 피부도 뭔가 좋아지는 느낌?
1번 얼굴 두부상의 선한 인상, 2번 예의가 바른 사람, 3번 SNS에 무관심한 사람, 4번 운동, 독서 같은 건전한 취미를 가진 사람, 5번 나랑 티키타카가 잘 돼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는 사람, 6번 자기 일을 사랑하고 삶을 소중히 대하는 사람, 7번 자기관리나 주변의 그런 관리에 청결한 사람, 8번 옷은 깔끔하고 심플하게만 입는 사람, 9번 생각이 깊고 가볍지 않은 사람, 10번 음식 안 가리고 잘 먹는 사람, 11번 손톱 관리를 잘하는 사람, 12번 여기서 갑자기 그게 생각났어. 아 맞다, 키가 180 이상인 사람, 13번 담배 안 피는 사람, 14번 교회를 다니는 사람, 15번 식사 예절이 바른 사람, 16번 가방에 키링 인형 주렁주렁 안 매다는 사람, 17번 얼굴이 작은 사람, 18번 직장을 구한 사람, <laughs> 19번 꾸미고 그런 것보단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사람. 20번 자기 개발이나 도전에 돈 안 아까워하는 사람, 22번 여사친 많이 없는 사람, 마지막 23번 이 모든 것을 다 갖춘 이름 석자가 멋진 사람.
야, 너무 약간 안 예쁜 이름이면 또 깨. 바라는 거 더럽게 많아.